이게 뭐냐면 화이트 트러플을 형상화한 초콜릿. 이거를 가르면은 풀 조각이 들어있대요. 그래서 먼저 이걸 좀 빼볼게요. 화이트 트러플을 형상화한 초콜릿. 오! 오! 이걸 그냥 한 입에 먹어볼까요? 좀 더 먹어.
화이트 트러플이 지금 제철이고 저희가 자연산 100%만 사용을 하고 있어서 1kg에 약 3만 원 정도예요. 그래서 지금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건 한 5g 정도거든요.
더 자를게요. 이렇게 더 잘라서 이따가 반을. 너무 맛있다. 화이트 초콜릿 너무 잘 어울린다. 그 저희가 평소에 알던 그 향이랑 약간 달라요.
정확하신데요?
그죠?
블랙 트러플보다 화이트 트러플이 조금 더 자극적인 향이
오, 달라요.